그 다음으로 이제 오른쪽 심장의 구조, 오른심방, 오른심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어, 오른심방을 살펴보면 이게 제 모습을 이렇게 보고 있을 때 제 심장의 어, right atrium은 이 앞에 여기 있는데 여기 심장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어놓은 구조입니다. 이렇게 열어놓은, 그러니까 여기 사람이 있다 그러면 심장을 이렇게 열어놓은 구조입니다. 열어놓은 구조를 보면 어, 여기 이제 아까 에스브이씨에서 혈액이 오는 게 있고 아이브이씨에서 혈액이 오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그마한 구멍이 있어서 여기는 심장 자체에도 피를 공급하는 혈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이, 이 구멍을 통해서, sinus를 통해서 심장 전체 근육에 공급했던 혈액이 다시 돌아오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선 안 보이지만 여기를 열어놓고 여기 이쪽에서 본 거고, 여기서 저 화살표 아래 방향으로 이제 우심방, right atrium에서 right ventricle로 피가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나온 그림처럼 위에서 나온 혈액도 이렇게 가고 밑에서 나온 혈액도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가서 이 right ventricle을 향해서 right atrium에서 피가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근육을 살펴보면 근육에 약간 빗살 무늬가 있는 데도 있고 약간 어, 매끈한 곳도 있어서 여기 빗살 근육이라 부르기도 하고, 여기 나누는 선이 있어서 여기 분계능선이라고 부르는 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어, oval fossa라는 약간 오목이 하나 있는데 이 오목이 어, 예전 발생 단계에 그 피가 흐르던 흔적처럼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흔적을 좀 더 잘 살펴보면 어, 원래 태아 시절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우리가 허파가 숨을 쉬지 않죠. 모든 산소는 엄마 탯줄로부터 옵니다. 그래서 엄마의 탯줄에서부터는 산소, 빨간 산소 많은 혈액이 간 쪽에 있는 요 혈관을 타고 여기서 바로 와서 여기서 우리 허파 순환으로 많이 가면 안 되고 바로 전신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right atrium에서 right, 아니, left atrium으로 바로 그냥 통하는 샛길이 있었습니다. 그래야 엄마로부터 받은 산소 많은 혈관이, 혈액이 어, 허파로 많이 가지 않고 바로 온몸으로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구멍이 foramen ovale라는 구멍이 있었고 태어나면서 이게 막히게 됩니다. 그래서 남은 흔적이 oval fossa가 됩니다. 이번에 right ventricle을 살펴보면 이 그림은 아까 어, right right atrium 중심으로 여기를 뜯어봤잖아요. 이번에는 right ventricle을 뜯어본 겁니다. 이쪽을 뜯어서 이 구멍을 통해 보는 겁니다. 아까는 이쪽을 뜯어서 여기를 봤고 이번에 여기를 닫아놓고 다시 right ventricle 뜯어본 그림입니다. 여기를 보면은 아까 right atrium에서 right ventricle로 내려가는 어, 판막이 있습니다. 약간 문 같은 게 있어요. 문이 세 가지 판막으로 되어 있어요. 앞, 사이, 뒤. 앞, 뒤, 사이. 앞이 있고 뒤가 있고 그 사이. 세 가지 판막으로 되어 있어서 이 판막이 열렸다 닫혔다 하면서 피가 갈지, 갈 타이밍을 만들어주고 역류가 되지 않게.
우심실, 어, right ventricle에서 피를 쫙 짰을 때 피가 허파로 가야지 다시 온몸으로 거꾸로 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판막이 한 방향으로 흐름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여기를 막아주고 이게 판이 세 개 있으니까 삼천 판막, tri, tri 삼천 판막으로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삼천 판막이 이렇게 있고 각 삼천 판막은 그 사이를 약간 근육들이 이렇게 판막을 잡고 있어 가지고 열렸다 닫혔다를 도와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가 위에서부터 와서 여길 따라서 이 능선을 따라서 갔다가 다음에 이제 right ventricle에서 피를 짜게 되면 저쪽 이제 허파 동맥 쪽으로 피가 쭉 쏴지게 됩니다.